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회전이동 로테이션에 관한 내용입니다. 회전이동에 관한 영상은 총 3편으로 나누어 찍었습니다. 회전이동이 내용이 좀 많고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아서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소모되었습니다. 우리가 회전이동이라고 하는 것은 translation, 즉 평행이동과 굉장히 유사한데요. 예, 일단 이런 회전이동, 평행이동은 그 성질에 의해서 unitary한 성질을 갖게 됩니다. 예, 그래서 지수함수의 i승꼴로 e의 exponential i승꼴로 나타내어지고 i의 e의 그 i 다음에 곱해지는 것은 이런 Hermitian operator죠. 예, L 여서는 로테이션에서는 각 운동량 operator가 사용됩니다. 이렇게 해서 translation operator와 똑같이 이런 성질을 갖다가 갖게 됩니다. 제가 이미 올린 그 파울리 행렬의 E의 I V 시그마 이런 꼴의 항등식이 이렇게 되는 것을 올렸거든요. 요 영상, 그 영상에서 다뤘던 요 내용, 요것도 좀 기억해 두면 요걸 이용해서 이게 좀 기억하기가 수월하고, 요걸 통해서 시그마를 갖다가 L이나 또는 S로 바꿔서 전환해서 식을 만들면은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암기하고 있습니다. 네. 위치 연산자의 고유 공간에서의 닮은 변화 이런 제목을 썼는데요. 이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기본 위치 연산자에 대해서 이런 식을 쓸 수 있고요. 이건 eigenvalue, eigenvector를 구하는 식이죠. 이렇게 했을 때 ket x를 갖다가 로테이션 시키는 이때 벡터의 회전이 되겠고요. Operator는 닮은 변환이 되는데 그때 이런 형태꼴이 되죠. 보통 이런 건 이제 unitary 연산자이기 때문에 unitary equivalence라고 하고요. 예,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이런 ket x로 이루어진 그 고유 공간에서 닮은 변환이 어떤 성질을 갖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이런 psi 벡터를 갖다가 VX에 포함되는 임의의 벡터라고 했을 때 이 VX는 X 연산자의 고유 벡터를 기저로 하는 벡터 공간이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렇게 식을 갖다가 쓰면은 psi 벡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거기다 로테이션 시켰다. 거기다 psi prime이라고 하겠다. 이렇게 되죠. 예, 그렇게 하고요. 이런 식으로 쓰고, 그러면 로테이션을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식을 갖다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갖다가 써보면, 우리가 로테이션 할 때 다른 거 필요 없이 기저 벡터를 로테이션 하는 것에 대한 것만 생각해 보면 되게 충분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m 벡터를 갖다가 001로 해서 방향을 갖다가 LG, 예, 각운동량 Z축을 갖다가 축으로, 회전축으로 하는 각운동량에 대해서 세타만큼 회전하는, 예, 이런 로테이션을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생각하는 로테이션인지 어떤 것인지 한번 보면은 이 닮은 변화를 갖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식을 써주고, 우리가 이런 형태꼴 e의 마이너스, e의 A operator B operator e의 마이너스 A operator 이런 거는 하다마드 lemma라고 해서 제가 또 그 영상을 올렸는데요. 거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예, 급수 형태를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죠. X의 I의 L, J 벡터는 I, H bar 시그마 K에 대해서 레비체비타 I, J, K 에 L, K에 이렇게 operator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 예, 계속 이게 보면은 여기서는 LK가 아니고요. X, K가 되겠습니다. XK 예, operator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뭐 중간에 그 commute 되는 0이 되는 뭐 n번째부터 0이 되는 그렇게 나오지 않고 계속 무한히 가게 돼요. 그래서 그렇지만 어떤 규칙이 나옵니다.
어떤 규칙이 나오느냐? 여기 보면은 계속 x 벡터, y 벡터, x 벡터, 아, 아니, x operator, y operator, x operator, y operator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예, 0 factorial, 1 factorial, 2 factorial, 3 factorial, 4 factorial, 5 factorial 이렇게 나가면서 위에는 또 세타 0승, 세타 1승, 2승, 3승, 4승, 5승 이런 식으로 나가죠. 그래서 이렇게 X operator끼리 묶어주고 Y operator끼리 묶어주면, 아, 우리는 이게 X쪽은 코사인 세타가 되고 Y operator 쪽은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닮은 변환을 하면 해서 우리가 그 Euclidean 그 R3 공간에서 어떤 임의의 x0, y0, z0의 점을 갖다가 생각하면 그때의 eigenket을 갖다 생각하면 이런 eigenket 생각할 수 있죠. 여기 생각하면은 요것과 해서 요걸 작용을 시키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구한 것을 이렇게 나왔으니까 요걸 이렇게 대입을 하고 이렇게 해서 대입을 하면, 예, 이렇게 eigenvalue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eigenvector는 그대로 유지되고요. 예, 그래서 eigenvalue가 이렇게 됩니다. 원래는 만약에 x였다면 x0가 나와야 되는데 x0 대신에 코사인 세타 x0 플러스 사인 세타 y0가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게 뭐 R3 공간에서 생각해보면 이렇게 써놨는데, 예, 방금 제가 말씀했던 겁니다. 여기 Z축을 중심으로 회전을 하니까 x0, x0 prime, y0 prime 됐을 때 요거 갖다가 식을 갖다가 써보면, 아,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세타가 들어가거든요. 네, 마이너스 세타가 여기 마이너스 세타가 들어가는 거. 그래서 x0, y0 해서 코사인 세타 이렇게 계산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즉, 요 식과 일치하게 돼요. 예. 그럼 왜 세타가 아니고 마이너스 세타가 되느냐? 이걸 갖다가, 예, 그냥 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은, 예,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방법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닮은 변환이라고 하는 것은 eigenvalue가 변하지 않죠. 측정값이 회전해도 eigenvalue 값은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eigenvector만 변화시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여기서 여기 x0, y0, z0라는 것은 이미 회전된 어떤 eigenvector거든요. 이것의 닮은 변환의 eigenvector니까요. Eigenvector는 회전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회전된 걸 갖다가 역으로 돌려야 되겠죠. 예, 반대로 세타만큼 회전됐으니 회전된 eigenvector니까 이것에 대한 고유값 x0, y0, z0 값이 아니라 이걸 갖다가 역으로 마이너스 세타만큼 회전을 시킨, 예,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세타만큼 돌린 걸 반시계 방향으로 세타만큼 돌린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다 방향까지 고려하면 이게 마이너스 기호가 아니라 플러스 기호로 써야 되겠고요. 방향을 고려하지 않으면 그냥 반시계 방향으로 마이너스 세타다. 이렇게 예, 얘기할 수 있겠고요. 예. 예, 그렇게 되는데 그렇게 돼서 여기서 마이너스 세타가 나오는 겁니다. 예, 우리가 회전은 항상 반시계 방향을 갖다가 기준으로 해서 그 양을 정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마이너스 세타로 해서 마이너스 세타가 들어간다. 이게 딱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값을 갖다가 여기서 먼저 이거 보면은 이게 마이너스 세타만큼 회전이잖아요. 회전할 때. 그 다음에 x operator에 의해서 x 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걸로 다시 거기서 나온 벡터는 회전된 걸 갖다가 마이너스 세타만큼 회전을 했으니까 다시 세타만큼 돌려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닮은 변이 이렇게 된다. 요걸 갖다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우리가 사쿠라이 책의 Quantum Mechanics, Modern Quantum Mechanics에 보면은 사쿠라이가 active transformation과 passive transformation에 대해서 얘기를 해놓고 있는데 저는 passive의 경우는 생각하지 않고 active한 경우만 생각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개를 혼용하지 말라고 책에 나와 있는데 실제로 벡터를 갖다 이동시키고 예, 좌표축이라든지 basis는 고정시킨 상태에서 예, 생각을 하는 것으로 다 모든 것이 충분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기건데, 이 operator도 그런 경우인데, 마치 operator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점의 이동과 좌표축의 이동에 대해서 서로 역의 관계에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데, 마치 좌표축 이동하는 경우와 같은 느낌이 들죠. 예. 그렇지만 우리가 그거 신경 쓰지 않고 그냥 active하게 좌표의 이동, 그 다음에 점의 이동, 벡터의 이동만 가지고 생각을 하고 거기 안에서 이 벡터 닮은 변환의 성질을 갖다 충분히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passive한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만 뭐 저도 이제 심정적으로는 아, 이게 passive한 것과 상당히 그 어떤 대응 관계가 있다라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긴 하더군요. 예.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래서 이거는 우리 x만 값 구했으니까 x만 구했으니까 여기 나오고, 또 y로 해서 이 y prime 구하면 예, 또 당연히 이런 값이 나오겠죠. 예. 지금 제가 위에서 따져본 경우는 x operator만 따져봤습니다. 지금 y operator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예, 우리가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또 이거는 Eigenvalue에 해당되는 거겠죠. 이렇게 닮은 변환의 eigenvalue 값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래서 RG 요거 이거는 이거 정리를 제가 했는데요. 이런 닮은 변환은 x0, y0, z0의 고유값으로 네, 코사인 세타 x0 플러스 사인 세타 y0를 갖게 되는데 이것은 R3 Euclidean space에서 x0, y0, z0를 Z축을 회전축으로 하여 예, Z축을 회전축으로 하여 마이너스 세타만큼 회전하였을 때의 X값과 일치한다. 예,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요게 예, Y 그 연산자에 대한 닮은 변환도 또한 같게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이거 갖다가 이런 연산자에다가 operator를 쓰고 닮은 변환 연산자 두 개, x, y에 대한 닮은 변환 연산자 쓰고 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하고는 행렬의 Rotation 회전에 대한 행렬식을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쓰고요. 예. 마이너스 세타인 것은 이제 이미 설명했고요. 해서 x 연산자, y 연산자를 쓰면 이런 식이 정리가 됩니다. 이제 정리가 되죠. 예. 정리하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식이 두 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상으로 회전 이동에 관한 첫 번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2편, 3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